동구 자성대 아파트. 인근 하천보다 지대가 낮은 탓에 장마철마다 침수 피해가 반복되는 곳입니다. 장마철이 다가오면서 주민들은 벌써부터 불안하기만 합니다.
만조 때 비가 오면은 주민들은 항상 불안해가지고 항상 짐들도 뭐 1층 사시는 분들은 짐을 막 올려놓고 언제 비가 올지 모르니까.
하지만 제대로 된 침수 대책은 올해도 마련되지 못했습니다. 자성대 아파트 앞에 설치된 배수 펌프장입니다. 현재는 정비공사로 운행이 멈춘 상태입니다. 구청이 5년 전 조성하겠다던 대규모 펌프장은 주민 보상 협의가 늦어지는 데다 예산이 없다는 이유로 아직 착공조차 못했습니다. 낙동강을 낀 사상구 삼락지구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올해까지 총 450억 원을 들여 배수 펌프장을 증설하고 침수에 대비한다더니 아직 삽도 못 든 채 2년 뒤쯤에야 완공될 예정입니다.
사전 설계 검토, 행안부 심의라든지 이런 행정 절차들이 워낙 오래 걸리다 보니까.
앞선 두 곳을 포함 부산의 침수 위험 개선 지구는 모두 16곳. 하지만 이 중 단 한 곳도 이번 장마철 전에 개선 작업이 마무리되는 곳은 없습니다. 특히 올해는 장마가 평년보다 일찍 찾아오는 데다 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된 만큼 때늦지 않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 MBC 뉴스 장예지입니다.